아깝다.
벽돌 잘 봤다.
이거 어디고 줬어요, 형님?
이거 사왔대.
환이가?
다 왔다고?
예, 그거 이거 이거 연결하는 거 사왔어.
죽이주네. 아,
어디서 샀어요?
몰라? 어디 갔다 오던데.
아, 죽이주네.
오, 신기하네. 대단하네.
안 그래?
일 년에 하나 잘해. 또 던진다. 또 던,
죽이. 아,
또, 또 던진다.
어, 팔, 파킹.
저 기보 오기 전에 저 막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잠깐만. 국방색 토시. 다 찍힌다. 그냥 지가 되나?
근데 이 자유투를 그대로 공격자가 리바운드를 하면 저 어떻게 돼?
아, 아,
리셋되는 거야.
아, 리바 그게.
아니 아니 슛 말고 이 편이 리바운드를 하면
리바 아이가 리바.
원래 원래 있던 초 유지되는 건가?
그것도 리바지, 리바. 십사 초면 십사 초. 똑같이 하는 거 아이가.
아니 만약에 십칠 초에서 그거 자유 원래대로 유지.
그러면 원래대로 유지, 유지 아이가. 어. 똑같이 하는 건.
그보다 밑에면은 리셋되고.
십사 초, 십사 초. 리바지, 리바. 그것도.
똑같네 그냥 일반 야투랑.
어. 인간팽이? 졸라 뛰네, 저들.
오, hesitation. 안 던지노.
싸야지, 싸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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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지 안 들어가지.
오늘 딱 던진다.
호용 던지 준비하고 있다.
오, 스텝.
야.
와, 정훈아, 정훈아 이겨내야 된다.
오.
정훈아.
오. 이야.
아, 게식물 게식물.
몸 잘 쓴디.
정훈아 이겨내야 된다.
지금 많이 치대네.
정우의 밑에 있는.
긴장 차려 글라. 어, 안 쐈다.
오, 야.
아. 호용 쏘는 타임. 우리 팀 피지컬 좋네. 개싸마들.
하이야. 하이야. 하이야.
어, 경쟁 좋다.
발 떨어, 발.
아이야.
아. 나이스, 나이스. 예.
초콜릿이다. 타이밍 죽이네.
대박 대박.
삼 대일, 삼 대일. 야.
와이야.
아. 미스, 미스코라, 미스코라. 은중이 살을 더 뺐네. 원래 뺀 데서.
한이 위에 있네. 와.
볼 때마다 말라가.
누구요?
은중이.
살, 살 많이 뺐을 거예요.
나이스. 아하.
게시물 잘하는데.
야, 이 아들 옷 크디. 나중에 똥 짜도들 안 되겠노, 이제. 내 같은 아들은.
거의 거의.
패스라.
또 쏜다, 또 쏜다.
아. 아, 살아있다, 살아있다. 육성부.
아니, 지금.
아, 리바 죽이네.
아, 정말 재밌다. 이건 맞지? 같이 있나?
줘야지, 줘야지.
그지 않네.
못 넘길 기도. 어, 와, 저거, 맞지?
워킹, 워킹.
형님 고유의 스텝이다.
워킹, 워킹.
와, 막 스케이트 타노, 김연아?
와.
워킹 두 번 연속 나왔는데.
우리 지금 원호만 잘하면 된다.
서로노, 아, 서로는 우리 편 형님.
어?
그러면 우리 이겼다, 다음.
원호?
원호 승리의 토템.
진짜 맞다. 어, 얘네 임마. 어, 뭐 이상하다. 눈빛이 이상하더만. 역시 탐욕의 눈이었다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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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탐욕적인 새끼 저.
아, 잘, 성일, 성일이는 잘 넣습니다.
이러더라. 보고 막 계속 때리고 싶어. 이런, 이런 느낌이야. 아, 나 씨발, 내 손가락 주먹 없으니까 때리고.
슈, 슈타, 슈타.
어?
슈타, 슈타.
다, 내가 봤을 때 싹 다 슈터다. 그렇다.
슈타. 우리 팀 슈타야. 주면 다 쏴준다. 해결해준다.
네. 농구하면서 다섯, 여섯 번 공격 동안 공 한 번 못 잡은 거 처음이다. <laughs> 진짜 태어나 처음이다. 아니, 원래 보통은 이기든 지든 한 번은 아무리 못해도 만지게 해주거든. 근데 여섯 번 공격하는데 공을 안 주더. 아야, 못 들어. 내 쪽으로 이러다 이러고 있다. 와.
킥이다, 킥.
저, 저 잘 되지 않습니까, 형님?
다 똑같더라 아까 전에.
맞습니다. 이, 이 그러니까 이제 남이 쏘기 전에 내가 먼저 쏴야 된다.
아 그러니까 아, 그, 아, 그 맞다. 그래 그런 느낌. 야, 이거 내가 주면 내한테 안 온다.
남이 쏘기 전에 어차피 줘봤자 안 오니까 내한테 왔을 때 쏴야 된다.
꼭 던질 거다. 그런 느낌 있잖아. 어, 그런 느낌 들더라 그래. 아, 그래 다 돌아 그래 그런 느낌이 들면 안 되거든. 하다가 그러면 마지막에 꼭 그 안 좋아진단 말이야.
어, 호영이 잘하는데 오늘.
언제든지 주면 다시 돌아온다는 생각 가져야 되는데.
<laughs> 형님, 아니 아직 아니 개썸 형님 많이 하셨잖아요. 많이 오셨잖아요.
아, 오늘 오늘 제일 좋더라.
예?
아, 이거 동영상 들게.
<laughs>
오늘 제일 좋았다. <laughs> 오늘 제일 좋더라. 화이팅.
꼭, 어, 꼭, 아, 꼭 같았다.
병준이 잘한다. <laughs> 더 부담스러워 너 칭찬하니까. 병준이 진짜 잘한다. <laughs> 응.
Shy boy, shy boy.
굉장히 오늘 다 들어갔네.
병준이
예.
이야.
오늘 집사람이 병준이 집사람이 제수 씨가 회식 회식 허락 안 해줘서 공부만 열심히 하고 있어.
예. 허락해 주셨대요? 병수님이? 네, 못 가신대요? 아, 지금 못 받으셨구나.
음, 못 받았다.
보류를 하시던데.
모르지 내가 막 일 인분당 십만 원씩 내야 된다. 그래서 그래서 허락 못 받았어 지금.
아. 그냥 많이 모으면 많이 내야, 내야지.
많이 드십시오.
그래서 나 와이프가 술 너무
실무야지 뭐야지.
그래, 그래. 좋은 한승환, 이, 한승환, 이, 인지도 있네.
대리하고 갈게.
저희 아무것도 없습니다.
초대회장 아니겠습니까?
아, 초대장이가.
예.
예, 일단 초대 역할에.
어쩐지 인맥질이 인맥질이 드러났다.
창시자입니다,
개섬의 그,
오늘 별 생각.
이름 잘 지었네, 개섬.
야.
<laughs> 근데 개썸이 옛날에 그 영화인가 아나?